드리겠습니다. 스코리아의 이예슬 매니저입니다. 지금까지 앞서서 이제 박예슬 매니저님과 테크숲을 통해 취득하시는 마이크로소프트 제품에 대한 주요 변경 사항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그 외에 추가적인 변경 사항과 그리고 자주 묻는 질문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서 추가적인 변경 사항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라이선스, 오픈 라이선스 관리하실 때 들어가는 사이트가 이제 Volume Licensing Service Center라고 VLSC에 로그하시는데요. 이에 대한 그 로그인 방식이 좀 변경된 게 있어요. 그래서 VLSC는 최근 일부 사용자한테 여기 VLSC에 로그인 하셨을 때 이렇게 팝업이 계정 전환하라는 팝업이 뜨셨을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처음에 로그인 하실 때 저희가 라이선스 안내 메일을 드리는데 여기 안내에 따라서 진행을 하셨다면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드셨을 거예요. 이거를 가지고 회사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라고 계정을 변환하라고 알려주는 팝업이에요. 기존에 뭐 단체 메일이 네이버나 다음으로 끝나는 메일이어도 이와 연동되는 그 회사 계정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근데 회사 계정 만드실 때 윈도우 스토어 평가판을 60개월 체험판으로 된다, 이렇게 뜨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그게 맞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들으셨어도 조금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에 대해서 저희 홈페이지에 공지를 좀 드렸는데요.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하단부에 테크숲 블로그라고 해서 공지 글들을 보실 수 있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VLSC 로그인 시 계정 전환 안내라는 글이 있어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단계별로 어떻게 진행하시면 되는지 캡처해서 안내 드린 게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은 그렇게 큰 어려움 없이 계정 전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거 팝업이 지금 일부 사용자 대상으로 나온 거라서 나왔으면은 좀 이제 지체 없이 전환을 하셔야지 이게 5회만 이제 로그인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5회 이내이실 때 계정을 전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변경 사항으로는 이제 클라우드 라이선스 관련인데요. 기존에 마이크로소프트 클라우드 사용 단체에게는 별도로 메일로 안내 드렸고 저희 아까 보셨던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도 안내가 됐던 부분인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E1 라이선스라고 해서 오피스 365에 대한 E1 요금제인데요. 300명 이상의 구독자가 있는 대형 기관들이 보통 많이들 쓰세요. 근데 이걸 비영리 단체들한테 기존에는 무료로 제공했었는데 이게 이제 현재 이제 앞으로는 기부 라이선스 신규 구독이 불가하세요. 네, 기존에 이제 구독하셨던 단체는 계속해서 유지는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 E1 라이선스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M365 중에서도 이제 무료로 이용하신 베이직 요금제도 있고 아니면 프리미엄으로 해서 10명 무료로 사용하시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M365 요금제로 해서 대체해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무료 기부 라이선스 사용률을 좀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앞서서 박예슬 매니저님이 좀 언급을 해주셨는데 무료 기부 라이선스를 사용하실 때 이 사용률이 낮을 경우에 기부 라이선스가 회수가 되게 돼요. 회수 기준은 무료 라이선스 중 활성화된 라이선스, 그냥 전체 라이선스가 아니고 무료 중에 활성화된 라이선스로 이걸 카운팅하게 되는데요. 90일 동안 클라우드 기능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사용자가 15% 이상인 경우에요. 그래서 85% 이상의 사용자가 사용하고 있으면은 괜찮으신 거죠. 그리고 또 기타 안내 사항으로는 현재 그 오피스 스탠다드 라이선스에 대해서 직원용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원칙적으로는 그 단체에 고용되어 있는 직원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관에서 운영하는 뭐 컴퓨터실이나 아니면은 뭐 컴퓨터 교육이나 이런 데에서 사용하실 수는 없는 상태예요, 현재로서는. 그리고 특히 클라우드 라이선스는 직원 아이디로 각자 로그인해서 사용하는 개념이어서 좀 공용 사용에는 부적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빈틈을 메우고자 4월 4일부터는 컴퓨터실 배치용 라이선스 취득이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근데 다만 이게 현재로서는 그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이 없어서요. 어떤 형태로 나올지는 아직 알 수가 없어요. 이게 구독 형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영구 라이선스일 수도 있고 뭐 home student 버전일 수도 있는데요. 저희도 아직은 공유받은 바가 없어서 내년 4월 달 돼서 저희가 확정사항을 공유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 좀 저희도 안내받게 되는 대로 빠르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기부 라이선스 제공 유지할 거예요. 그래서 오피스 스탠다드는 이제 4월부터는 기부 라이선스로 취득이 안 되시지만 윈도우는 지금까지 제공해드렸던 대로 기부 라이선스 제공이 유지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추후에 윈도우 365로 교체될 것으로 전망이 되나 아직은 관련 지침은 나온 거는 없는 점도 안내드립니다.